안녕하세요. 달라코르테 ambassador 바리스타 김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메테오라의 김성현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달라코르테는 일단 이태리 기업이고요. 그리고 2000년도에 설립되었어요. 브루노 달라코르테랑 파울로 달라코르테에 의해서 설립이 됐는데, 이제 브루노 달라코르테는 이미 돌아가셨지만은 그 아들 파울로 달라코르테가 현재 회장으로 기업을 경영을 하고 있어요. 유럽 커피 업계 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고, 브루노 달라코르테는 커피 장비 산업 쪽에서는 이제 거의 선구자 같은 역할을 하신 분이에요. 261 그룹 헤드 구조라는 그런 구조의 개발에도 같이 참여를 하시고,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제 독립형 보일러 구조, 그러니까 그 당시에 달라코르테 에볼루션, 그 최초의 독립형 보일러 구조를 개발을 하면서 달라코르테를 아들과 함께 창업을 한 거죠.
근데 저에게 있어서 에스프레소 머신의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첫 번째, 내가 추출하는 에스프레소 맛을 일관되게 유지될 수 있는 그 정도의 기능이 있느냐. 그거는 이제 독립보일러 시스템으로서 0.1도 단위의 물 온도를 늘 꾸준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것으로 해결이 돼주고요. 또 하나는 AS 관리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머신이 쓰다 보면은 자꾸 고장도 나고 관리가 필요해요. 근데 그랬을 때 얼만큼 엔지니어들이 이것을 쉽게 용이하게 수리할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더라고요. 달라코르테는 설립 자체가 엔지니어 출신의 회장님이 설립을 했다 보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선이나 관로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엔지니어가 와서 수리해 주는 것도 있지만 제가 필요하면은 요 앞에 판 살짝 뜯어 가지고 필요한 것들은 간단하게 수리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관리의 용이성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2017년도에 바리스타 챔피언이 되고 나서 달라코르테 측에서 저에게 ambassador 제의를 해주셨죠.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을 했다가 달라코르테 공장에, 이탈리아 밀라노에 있는 공장에 가서 견학을 하고서 달라코르테가 가지고 있는 그 기업 철학, 거기에서 굉장히 많은 감명을 받고서 아, 이런 브랜드와 함께 하는 일이라면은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는 장인 정신이 너무 좋았어요. 달라코르테는 머신을 라인 조립을 하는 게 아니라 라인에서 그 기술자들이 자기 앞에 있는 것들만 조립해서 옆으로 넘기고 하는 그런 라인 조립이 아니라 한 사람의 그 엔지니어가 머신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조립합니다.
이거는 달라코르테 그 파올로 회장님의 그 철학이기도 한데, 함께 일하는 엔지니어 동료들이 이제 부속품처럼 그렇게 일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다 장인 정신을 가진 기술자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엔지니어 한 명이 머신을 처음부터 끝까지 조립한다는 장인 정신. 그래서 이거 열면은 이 안에 serial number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머신을 누가 조립했는지 다 추적이 가능합니다. 달라코르테의 아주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젝트 중에 세컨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말 그대로 두 번째 찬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그 에스프레소 머신들이 오래되면 대부분 다 버려지잖아요. 산업 폐기물이 될 텐데 그 중고 달라코르테 머신들을 다시 사들여 가지고 그것을 rebuilt해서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근데 이 두 번째 기회를 줄 때 누가 rebuilt 하냐면은 그냥 기존 엔지니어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밀라노 달라코르테 본사가 있는 밀라노에 오래된 그 커다란 그 교도소가 있거든요. 그 교도소에 있는 장기 목욕수들에게 엔지니어링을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그 장기 목욕수들이 중고 머신들을 다시 rebuilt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머신에게도 두 번째 찬스를 주는 것이고, 또 장기 목욕수들은 엔지니어링을 배워서 그런 기술을 가지고서 사회에 다시 나올 수 있는 두 번째 찬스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근데 달라코르테는 이 프로젝트를 아주 오랫동안 지금 계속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의 그 사회 환원 프로젝트가 있다라는 것, 이런 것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메테오라 내에서 이제 달라코르테, 안핌, 뭐 말코닉 이렇게 수입을 하고 있고, 그 제품들에 대한 포괄적으로 뭐 마케팅 쪽을 뭐 책 좀 이렇게 같이 함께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카페쇼나 커피 엑스포 이런 행사가 있으면은 같이 이제 행사를 같이 기획하고 이제 카페 투어처럼 같이 방문을 하고 그 이제 그 카페 대표님들이랑 얘기도 하시고 그런 제품에 대한 피드백도 같이 받고, 그래서 그런 피드백을 바탕으로 달라코르테 본사에 더 이제 좋은 방향을 제시도 하기도 하고, 단순 그런 홍보가 아니라 좀 더 디테일한 일들을 함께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커피 산업에 있어서도 이 지구 온난화가 굉장히 큰 위기를 지금 커피 산업에 주고 있거든요. 기후가 바뀌어가지고 산지에서 수확량이 확 줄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몇십 년 뒤에 우리가 커피를 재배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데, 산업 활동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여나가는 정책이 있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달라코르테는 커피 머신을 제조하는 회사로서 이 이산화탄소 발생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서 앞으로 이것을 줄여나가는 노력을 하겠다는 발표를 이 아이콘 출시와 함께 하게 된 것이죠.
달라코르테 내에서 이제 생산이 되는 모든 제품들은 그들이 배출한 그 탄소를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그 기업들의 탄소 중립 실현을 도와주는 환경 기업인 카본싱크라는 기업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한 대의 XT를 생산을 하는데 100톤의 탄소를 배출을 한다고 했을 때 달라코르테는 그 카본싱크로부터 100톤의 녹색 인증서를 구매를 해요. 달라코르테가 구매하고 투자를 하게 되는 그 녹색 인증서는 이제 농부, 야생동물, 그리고 기후를 위한 그 프로젝트인 운타카라 마운틴 REDD 플러스라는 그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투자되는 녹색 인증서를 구매를 하게 하는 거예요. 연간 이제 125만 그루의 나무가 잘려나가는 거를 방지를 한다고 해요. 이제 현재 XT와 제로에 대한 그 탄소 배출량 측정이 끝났고, 그래서 달라코르테 XT와 현재 제로는 이제 탄소 중립 머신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달라코르테 아이콘 출시와 함께 그 의미에 맞춰서 시그니처 음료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 시그니처 음료의 이름이 아이콘이고요. 이 시그니처를 만들 때 이 시그니처에 들어가는 커피의 재료들을 전부 다 친환경적인 재료들, 말하자면은 유기농 재료들인데 유기농 재료들을 선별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지금 바닥에 지금 안 보이지만 코스타리카 라 도라다 농장에 유기농 초콜릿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뽑은 에스프레소는 유기농 인도 아라쿠 농장의 커피, 그리고 이 위에 제가 아주 맛있는 생크림을 올릴 거고요. 자, 이 생크림 위에 제가 아주 특별한 가니쉬를 올릴 건데 그게 바로 후추입니다. 이 후추도 역시 인도 아자드 힌드 농장의 유기농 후추예요. 그래서 후추와 크림을 먼저 떠서 먹어보다가 커피가 보이면 바닥에 초콜릿까지 잘 섞어서 마시면 되는 겁니다. 이 맛은 달콤 쌉쌀함이 그대로 입안에 들어오면서 후추의 알싸함이 뒤에서 은근하게 이렇게 계속 이어지게 될 텐데요. 달콤 쌉쌀함 속에서 이 매콤한 맛을 느끼면서 기후위기가 이렇게 은근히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경각심을 알리기 위한 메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의미 말고도 사실 실제로 이 후추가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해요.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먹는 방법은 후추하고 크림을 먼저 떠서 먹어보고요. 후추의 스파이시한 맛들이 뒤에서 은근하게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실제로 이 스파이시한 후추의 맛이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자, 이제는 바닥에 있는 유기농 초콜릿, 코스타리카 초콜릿과 유기농 인도 커피를 잘 섞어 볼게요. 후추 향이 계속 은근히 오고 있어요, 지금.
맛있죠 뭐. 이 달콤 쌉쌀함 속에서 후추의 맛이 계속 이렇게 은근히 오고 있습니다. 아, 이 메뉴 먹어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상 환경을 생각하는 시그니처 메뉴 아이콘이었습니다.
네, 저는 <laughs> 서울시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서연이라고 하고요. 오늘 이제 게스트 바리스타 하신다고 하셔서 여기 달라코르테 머신 견적도 좀 보고 그 사원 바리스타님도 직접 뵙고 할 겸 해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한 30, 40분 기다린 것 같아요.
한 3, 40분 기다린 것 같아요.
기다릴만 해요.
네, 기다릴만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생크림이랑 초콜릿이 같이 들어갔는데 느끼하거나 이러지 않고 오히려 더 가볍게 느껴지는 느낌이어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지금 추구하고 계신 게 아이콘 탄소 이런 관련해서 이제 유기농적으로 뭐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 취지에 너무 걸맞게 이제 재료 select도 되게 잘하신 것 같고, 그리고 막 워낙 섬세하시니까 섬세하시기로 유명하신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저도 대체적으로 되게 느끼한 걸 못 먹는 편인데 많이 느끼하지도 않고 진짜 밸런스가 딱딱딱 층마다 되게 풍미 깊게 잘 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 메뉴를 여기 이번에 맞게 이 아이콘에 맞게 이렇게 짜오신 것 같은데, 뭐 다른 머신이나 뭐 다른 그런 프로젝트가 있다고 하면은 좀 기대될 만큼 다음에도 뭐 30분 기다릴 수 있을 만큼 다시 찾을 것 같아요.